네, 이번에는 구글의 새로운 비디오 서비스 구글 Vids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당연히 어, 유료 계정에서만 현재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어, 교육 계정, 그 에듀포, 구글 포 에듀케이션에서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세상은 이제 다 동영상으로 패러다임이 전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출근하실 때 뭐 하시죠? 예, 대부분의 분들을 보면은 지하철에서 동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뭐 쇼츠나 아니면 넷플릭스 등등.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동영상을 보다가 회사에 출근하게 되면은 바로 다시 텍스트 중심의 인간으로 어, 변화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회사 밖에서는 동영상 컨텐츠를 이용을 하는데 회사에만 오면은 다시 어, 텍스트 중심으로 업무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는 디지털 세상, 아날로그 직장 이렇게 구분하지 말고 회사에서 사장님의 공지사항을 동영상으로 전달하면 어떨까요? 그것이 나쁜 모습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메시지만 전달을 잘 하면 되지 그것이 텍스트든 어, 동영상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텍스트에 익숙하지 않, 않은 사람한테 텍스트를 주는 것보다는 동영상으로 전달하는 것이 어, 좋을 거라고 생기, 생각이 듭니다. 회사에서도 말이죠. 자, 동영상 사람들이 집중할 수 있는 어, 평균 시간 사십칠 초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긴 문장의 텍스트는 오히려 사람들의 집중을 방해를 할 것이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새로운 정보를 얻기 위해서 동영상 서비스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신세대일수록 어, 동영상에 노출되어 있는 시간이 많습니다. 자, 구글 Vids를 이용해서는 어, 직관적으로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동영상, 동영상 콘텐츠 만들어 그러면은 사실 카메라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장비, 또 소프트웨어도 사용할 줄 알아야 되고 복잡한 일이었는데 이것은 웹캠을 이용하기 때문에 촬영하기도 좋고 또 편집하기도 좋습니다. 어, 또한, 어, 우리가 이 구글 워크스페이스 드라이브에 안전하게 관리를 하고 여기에서 스트리밍 서비스를 하기 때문에 별도의 장비 없고 또 회사 자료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최근에 구글의 Gemini에서 당연한 다양한 그 비디오 생성 기능도 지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디에 사용을 할까요? 뭐 회사의 모든 분야에 다 사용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의 마케팅, 마케팅을 하려면 예전처럼 브로셔를 만드는 방식이 아니고 이제는 에스엔에스나 아니면은 유튜브에 여러분의 자료를 소개를 해야겠죠. 그런데 여러분이 담당자이고 사장님이 그 유튜브에 홍보 자료 좀 올려 그랬더니 여러분이 아, 그거는 업체 불러야 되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이제는 안 되는 시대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만들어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만드실 수 있고요. 여러 가지 메시지들 우리가 문자, 글자로, 어, 전달을 하지만은 사실 글자로 전달하는 데는 많은 miscommunication이 발생을 합니다. 가급적 우리가 쉬운 언어를 사용한 그런 영상 또는 대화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좋겠죠. 고객 관리에도 좋을 것이고요. 그리고, 어, 신입직원 오제이티, 우리가 신입직원 오제이티 할 때 대부분이 문서나 아니면 선배에 의해서 일 대일 맨투맨으로 했지만은 오히려 체계적으로 더 영상을 이용할 방식이 어, 추천이 됩니다. 자, 이것이 이제 최근에 구글 Vids의 새로운 동영상 시작 화면이 되겠습니다. 보면은, 어, Gemini로 특히 Veo 쓰리 고품질의 영상을 팔 초짜리도 만들 수 있고요. 또 뭐 템플릿을 이용한 방식, 또 여러분의 화면을 직접 촬영하실 수도 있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동영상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 또 슬라이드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바타를 이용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시작을 하실 수 있고요. 어, 경우에 따라서는 현재 영어로만 제공하는 기능들도 있습니다. 뭐 조만간 다 한국어도 지원을 하겠죠. 그리고, 어, 중간에 보시면 슬라이드가 있다는 얘기는 반대로 구글의 프레젠테이션에서도 동영상 서비스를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결국에는 동영상 서비스와, 어, 프레젠테이션은 합쳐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한번 사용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글 Vids, 어, 홈페이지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비즈 점 구글 닷 컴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이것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 어, 접근을 안 되시는 분들은 개인 계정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보면 이제 많은 것들은 저는 이미 만들었고요. 여러분들이 아까 보셨던 화면도 사실은 구글 Vids로, 어, 촬영을 했던 화면이 되겠습니다. 자, 새로 만들 수 있는 거 보시면은 여러 가지, 어, Veo 쓰리로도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프롬프트를 이용해서 만드시면은, 어, 구글 Vids를 이용해서도 또 만드실 수가 있고요.
또 여러 가지 비디오 스토리, 또 레코드, 또 업로드 여러 가지 하실 수가 있는데, 이번에는 어, 템플릿을 이용한 방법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템플릿 보면은 여러 가지 것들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들고자 하는 그런 컨텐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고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이 컨텐츠에 맞게 여러분 스토리를 구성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 만약에 잘 안 맞, 안 맞는다면은 뭐 여러 가지 좀 조정을 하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서 어, 일단은 전체를 다 입력을 하고 여기에서 바로 이, 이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텍스트도 수정을 하시고 여기 보시면은 동영상 부분 같은 데는 바로 여러분들이 웹캠을 이용해서 녹화를 하시면 되겠죠. 녹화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기존에 있던 비디오를 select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을 하시면은 여러분이 이제 플레이를 하시면서 여러분의 영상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영상은 바로 그냥 구글 드라이브에서 공유를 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어, 엠피포 파일로 파일 다운로드 엠피포 파일로도 이제 이런 식으로 어, 다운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쉽게 작성을 해줄 수 있다. 마치 생긴 게 구글의 프레젠테이션처럼 생겼습니다. 여러 가지 뭐 음악도 넣을 수가 있고요. 또 여기에서 보시면은 insert에서 어, 에이아이 비디오 클립, 뭐 이미지, 뭐 스톡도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여기저기 다닐 필요 없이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빠르게 동영상을 작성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동영상 만들고 그것을 공유를 하고 이제는 어, 우리가 프레젠테이션처럼 사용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